안녕하세요. 저는 충남농업기술원 강소농지원단 생산기술 분야 전문위원 방상만입니다. 오늘은 청양을 찾아왔습니다. 청양하면 구기자로 유명하죠. 예, 구기자 재배 농가를 찾아왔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청양 운곡 효제리에 사는 윤의로입니다. 예, 구기자는 약 300평이고, 예, 여기에 심어져 있는 것은 예, 화강, 예, 화선, 예, 화수입니다.
예, 먼저 구기자 재배 예정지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기자는 원래 내한성은 상당히 강한 작물이지만 반면에 습해에는 약합니다. 따라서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선정해서 재배하시는 게 좋고요. 밑거름은 300평 기준으로 잘 부숙된 퇴비를 3톤 정도 시용을 하고 잘 갈아준 다음에 정식 10일 전 무렵에 21, 17, 17 복합비료 5포 정도를 넣고 로타리질을 한 다음에 두둑을 습해가 우려되는 포장은 조금 높게, 그렇지 않은 포장은 지금과 같이 이 정도로 낮게 두둑을 형성하고 배색 비닐 또는 녹색 비닐을 피복해서 지온을 미리 상승을 한 후에 삽식을 하는 것이 초기 활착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노지 재배를 하실 때는 가장 걱정이 되시는 부분이 탄저병일 겁니다. 탄저병이 강한 품종을 선택해야 구기자 농사를 편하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충남농업기술원 구기자 연구소에서 개발한 자가화합성 품종이 대체적으로 탄저병에 강합니다. 특히 이 화강이라는 품종은 탄저병과 호궁해에 상당히 강해서 노지 재배에 적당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이 포장은 화강을 비롯해서 화선과 화수까지 혼식이 든 포장인데요. 화강에 대해서는 탄저병에 강하게 육성된 품종이기 때문에 노지 재배용으로 아주 적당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기자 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기자는 평당 4주 내지 5주씩 계산을 해서 심으시면 되고, 이랑 간격은 160에서 180cm 정도로 넓게 심으시는 것이 투광과 통풍에 도움을 받아가지고 수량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구기자를 심을 때는 삽수를 눈 한두 개 정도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심고, 또 삽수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삽식 전후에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노지구기자 지주대 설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노지구기자는 강풍 등 자연재해에 취약하기 때문에 그에 걸맞게 강한 지지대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 포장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주대를 구기자 3포기 또는 4포기에 하나꼴로 설치를 하고, 가운데에는 현재 천으로 된 지지줄이 설치가 됐는데, 천보다는 견고한 지지줄이라든지 아니면 20mm 파이프 정도로 돼서 강풍과 또 구기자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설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에는 구기자 삽수가 첫 해에 왜 빨리 활착이 촉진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구기자를 삽식한 후에 빠른 속도로 이렇게 자라야 매년 작업도 편리하고 수량도 낼 수가 있습니다. 만약 구기자가 서서히 자란다면 마디 간격이 좁아지게 되고, 따라서 마디 간격이 좁아지면 매년 곁가지를 제거하는 노력과 또 상부에, 원줄기 상부에 아들가지가 쫌쫌이 생기기 때문에 솎아주는 데 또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 해에 수분과 비료 성분을 충분히 공급을 해서 원줄기를 빨리 자라서 원하는 수형을 가꾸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원줄기 신장을 촉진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구기자 삽수는 보통 냉장 보관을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바로 삽식을 하게 되면 초기에 신초 발생이 상당히 더딥니다. 따라서 삽수를 받은 후에 하우스 안 같은 따뜻한 곳에 따뜻한 흙에 이렇게 묻어서 10여일 동안 유지시키면 눈이 이렇게 튼 상태에서 구기자 삽식을 하게 되면 빨리 활착이 됩니다.
그리고 원줄기가 이렇게 성장을 할 때에도 잎을 다 성장하는 대로 훑어주시지 말고 곁가지만을 제거하게 되면 잎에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엽면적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원줄기 성장이 아주 빠르게 되겠습니다. 원줄기 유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구기자를 삽식 후에 원줄기를 유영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포장은 한 3, 4년 된 포장인데요. 이 수형은 수목형 수형이라고 합니다. 이 원줄기 선단에서 자르는 수형이죠. 두 번째는 울타리형 수형인데, 울타리형은 원줄기를 이 상단에서 절단하지 않고 이렇게 기역자로 구부려서 포도나무 유인하듯이 이렇게 울타리형으로 만드는 수형이 되겠습니다. 울타리 수형의 장점은 결과지를 가지런히 확보할 수 있어서 투광도 좋고 또 수확량도 많이 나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목형 수형도 나름대로 작업의 편리성은 있지만 수량을 좀 더 내려면 울타리 수형이 적합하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에는 원줄기의 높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기자 원줄기는 작업하시는 분의 작업의 편리성을 고려해서 110cm에서 150cm 범위에서 적당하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과지가 많이 확보되고 또 결과지를 길게 확보하려면 어느 정도 원줄기 높이가 유지가 되어야 적당합니다. 원줄기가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 결과지를 가지런하게 확보가 됐을 때에 투광과 또 통풍이 잘 되는 조건이라면 구기자 열매가 많이 열릴 수 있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원줄기 절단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기자가 첫 해에 원줄기가 형성이 돼서 울타리형으로 자랄 때 선단을 미리 자라버리면 구기자는 정화 우세 현상이 있어서 자른 부분에서 가지가 강하게 나와 버립니다. 따라서 이쪽 부분에는 아들가지가 발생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미리 원줄기에서 아들가지가 발생된 것을 확인하고 선단 절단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구기자 초기 관리 요령에 대해서 청양 윤의로 농가 포장에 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잘 배웠습니다.